야, 근데 여기가 지란보다 별들이로 더 가까운 곳이겠지? 어, 아 나도. 아, 정말! 아, 알았 아, 아, 와! 희귀하게 보이던 별들이 환하게 보네 근데 솔직히 천둥소리 맞는지 지동소리 맞는지 누가 어떻게 알아? 의열쇠 열쇠는 응. 응. 어? 그래, 글자 자이나학자의해석 그것도 아니잖아원경이야만경아만들어 내가 만들었어 <웃음> <웃음> 하늘을 봐 그여운열과 꿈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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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